다윗과 골리앗. 골리앗은 엄청난 거인이었어요. 골리앗은 문을 지나갈 때 머리를 숙여야 했어요. 방에서는 머리가 천장에 부딪혔어요. 친구들은 골리앗을 집으로 초대하기 전에 항상 이 점을 생각해야 했어요. 골리앗은 창도 큰 걸 가지고 있었어요. 보통 것보다 세 배는 길고 끝에는 뾰족한 쇠가 달려 있었어요. 골리앗의 갑옷은 너무 무거워서 보통 사람은 들지도 못했어요. 골리앗은 갑옷을 입고 블레셋 군대의 제일 앞에 서서 고함을 질렀어요. 나는 골리앗이다. 누구든지 나와서 나와 겨루어 보자. 내가 지면 우리 군대는 너희의 노예가 되겠다. 너희가 지면 우리의 노예가 되는 거고. 다윗은 작은 소년이었어요. 다윗은 양을 치는 목동이었어요. 다윗은 매일 전쟁터에 나간 형들에게 도시락을 주러 갔어요. 다윗은 어느 날 골리앗이 고함치는 소리를 들었어요. 저 거인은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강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 걸 모르는 거야? 하나님과 함께하면 나 같은 소년도 저 악당을 물리칠 수 있어. 다윗은 왕에게 갔어요. 제가 저 거인과 싸우겠어요. 왕은 다윗을 보고 코웃음 쳤어요. 너처럼 작은 소년이 어떻게 저 거인하고 싸우겠다는 말이냐? 저는 양을 치다가 사자도 때려 눕힌 적이 있어요. 다윗이 대답했어요. 곰도 잡은 적이 있고요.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였어요. 저 거인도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실 거예요. 그렇다면 내 갑옷을 입고 싸우도록 해라. 왕이 허락했어요. 왕의 갑옷은 크고 무거웠어요. 갑옷을 입은 다윗은 걷기도 어려웠어요. 다윗은 갑옷을 벗었어요. 그리고 다섯 개의 큰 돌멩이를 주워 주머니에 넣었어요. 양을 칠 때 쓰는 지팡이도 집었어요.
다윗을 본 골리앗은 계곡이 떠나가라 웃었어요. 골리앗은 다윗을 향하여 두어 걸음 내디뎠어요. 다윗은 조금 물러났어요. 골리앗이 더 다가갔어요. 다윗이 더 물러났어요. 사방은 고요했어요. 다윗과 골리앗은 계곡의 한가운데 서로 마주 보았어요. 골리앗이 괴성을 지르며 창을 뽑아들었어요. 다윗은 주머니에 돌을 꺼내 새총에 끼웠어요. 그리고 있는 힘껏 새총을 쏘았어요. 또 한 번 괴성을 지르려던 골리앗의 이마에 돌이 날아왔어요. 비명과 함께 골리앗은 쓰러졌어요. 다윗 편의 사람들은 골짜기가 떠나갈 듯 함성을 질렀어요. 사람들은 다윗의 이름을 부르며 환호했어요. 왕은 다윗에게 보석으로 장식된 칼을 주었어요. 그리고 공주와 결혼시켜 주겠다고 말했어요. 어른이 된 다윗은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장 잘 다스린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의 지혜. 다윗이 죽자 아들인 솔로몬이 왕이 되었어요. 왕이 된 솔로몬은 가장 먼저 무슨 일을 했을까요? 새로운 법을 선포했을까요? 아니에요. 군대를 보내 땅을 넓혔을까요? 아니에요. 멋진 왕관을 새로 만들었을까요? 아니에요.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착한 솔로몬아, 내가 어떤 선물을 주면 기뻐하겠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은 무엇이든 말할 수 있었어요. 무엇이든지요. 솔로몬은 무엇을 말했을까요? 오래 사는 거요? 아니에요. 전쟁에서 이기는 거요? 아니에요. 부자가 되게 해달라는 거요? 아니에요. 솔로몬은 지혜를 달라고 했어요. 백성을 잘 다스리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바르고 옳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솔로몬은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를 듣고 매우 기뻐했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많은 것들을 함께 주셨어요. 오래 사는 것과 전쟁에서 이기는 것과 부자 되는 것 모두요. 어느 날 솔로몬이 지혜롭게 판단을 해야 하는 일이 생겼어요. 하루는 두 명의 여인이 찾아왔어요. 한 명은 아기를 안고 있었어요. 다른 한 명은 무척 슬퍼 보였어요. 저 여자가 제 아기를 데려갔어요. 슬픈 얼굴의 여자가 소리쳤어요. 자기 아기가 죽자 잠든 사이에 아기를 데려간 거예요. 저 여자는 정신이 나갔어요. 다른 여자가 소리치며 아기를 꼭 끌어안았어요. 솔로몬은 두 여인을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아기를 보았어요. 솔로몬은 어떻게 판결을 내렸을까요? 아기를 빼앗아 다른 여자에게 주라고요? 아니에요. 아기를 안은 여자가 아기의 엄마라고요? 아니에요. 솔로몬은 병사 한 명을 불렀어요. 아기를 반으로 자르라. 솔로몬이 명령했어요. 그리고 반쪽씩 나누어 주어라. 여자들은 깜짝 놀라 왕을 쳐다보았어요. 병사는 칼을 아기에게 겨누었어요. 막 칼을 내리치려는 순간 아기를 도둑 맞았다고 말한 여자가 소리쳤어요. 안 돼요. 아기를 데려가라고 하세요. 제 아기지만 살 수만 있다면 저 여자가 키워도 괜찮아요. 솔로몬은 바로 이 대답을 기다린 거였어요. 이제 누가 진짜 엄마인지 알겠구나. 솔로몬이 말했어요. 아기를 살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당연히 엄마지. 솔로몬은 아기를 진짜 엄마에게 주라고 명령했어요. 이 판결을 본 하나님의 백성들은 박수를 치며 환호했어요. 그리고 현명하고 착한 왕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